어, 세상은 인생의 가장 큰 위기가 실패나 고난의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인생의 가장 위험한 순간은 바로 승리와 성공의 순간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고난의 순간에는 하나님을 의지하기가 쉽지만 성공의 순간에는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교만이 틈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에 교만이 틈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승리, 축복, 성취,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임을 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대신에 자기 자신에게로 영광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교만이 틈타면 자기 자신이 가장 옳다고 여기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나 다른 사람의 조언을 무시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 자신을 앉히는 영적 배신, 영적 배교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 아마샤 왕은 이 성경이 경고하는 교만한 자의 실상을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이십오 장 전반부에서, 전반부에서 아마샤 왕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에돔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승리한 순간 아마샤의 마음에 교만이 들어왔습니다. 마음이 교만해진 아마샤 왕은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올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에돔 족속의 우상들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으로 삼고 우상 앞에 경배하며 분향했다고 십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마샤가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배교의 길에 들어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교만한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시켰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망각은 단순히 기억력이 감퇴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망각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잘못된 태도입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는 말처럼 아마샤 왕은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한 권리로 여겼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도 아마샤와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조금만 돈이 많아지면, 조금만 지위가 높아지면, 조금만 권력이 생기면 자기가 잘나서 그렇게 된 줄로 착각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뻐기고 으스대고 거들먹거리면서 교만을 행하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영적인 망각 현상 때문입니다.
문제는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영적 망각 현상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학위, 직장, 물질, 건강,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이 선물을 내 노력의 결과나 열매라고 착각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밀어내고 자아라는 우상을 섬기는 아마샤의 길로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마음이 교만해지거나 자아를 숭배하지 않고 우리가 겸손히 주님만 섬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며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에 필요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린 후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에 보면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이 고백은 다윗이 가진 모든 것, 다윗이 하나님께 드린 모든 것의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 아침 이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성취, 성공을 경험할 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모든 영광과 모든 감사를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겸손한 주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배신한 아마샤 왕에게 하나님은 즉각적인 심판을 내리시지 않고 한 익명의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것이죠. 이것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아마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선지자는 아마샤 왕에게 매우 논리적이고 합당한 질문을 던집니다. 십오 절에 보면 저 백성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너무나 당연한 지적입니다. 고대 전쟁은 신들의 전쟁으로 여겼습니다. 따라서 전쟁에서 패배한 신은 무능력한 신으로 취급했습니다. 그러니 전쟁에서 승리한 왕이 전쟁에서 패배한 나라의 우상을 자기의 신으로 삼고 엎드려서 절하고 섬기는 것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모습입니까? 하지만 교만의 눈이 먼 아마샤는 선지자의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선지자를 향하여서 네가 왕의 모사가 되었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라고 대꾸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을 모욕하고 위협했습니다. 아마샤에게 선지자의 충고는 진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신의 절대 권위에 대한 도전으로 느껴졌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교만한 사람의 특징을 알 수가 있죠. 교만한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결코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가 가장 잘났고 자신이 가장 옳다고 믿기 때문에 그 누구의 말이나 충고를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아마샤의 완고한 모습을 본 선지자는 더 이상 회개를 촉구하는 대신에 단호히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합니다. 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아마샤는 스스로 경고의 소리에 귀를 닫음으로써 회개의 기회를 걷어차고 자신의 멸망을 확정 지은 것입니다. 이후 아마샤의 삶은 교만한 자가 맞이할 비참한 결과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만해진 아마샤 왕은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전쟁을 선포합니다. 이스라엘 왕은 아마샤의 교만을 지적하면서 아마샤 자신과 또 유다 백성들의 안위를 위해서 전쟁을 그치라고 경고합니다. 하지만 아마샤는 이 경고를 무시하고 결국 전쟁을 일으키죠. 하지만 남유다는 이스라엘과 치른 전쟁에서 대패를 하게 되고 아마샤는 북이스라엘의 포로가 되는 수모를 겪습니다. 또 국가의 재정을 빼앗기고 백성들, 백성들 중 일부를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그런 비참한 결과를 맞이했고요. 훗날 아마샤는 신하들에게 암살당함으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결국 교만이라고 하는 무서운 죄가 아마샤를 비극적인 죽음으로 이끌었고 공동체에 막대한 해악을 끼쳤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샤 왕을 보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때때로 죄의 유혹에 걸려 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잔존하는 죄의 본성을 지닌 채 살아가는 우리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때때로 넘어지고 실수하고 아마샤처럼 교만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게 되는 일도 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조심하고 노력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죄에 걸려 넘어졌을 때 재빨리 돌이켜 회개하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모범이 바로 아마샤의 조상인 다윗 왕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그 죄를 덮기 위해서 충신 우리아를 전장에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훗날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의 죄를 지적했을 때, 책망했을 때 다윗은 자신의 권력을 가지고 나단을 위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노라고 즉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다윗의 죄에 대해서 징계하셨지만 그의 회개를 받으셨고 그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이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잘못된 길로 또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갈 때 다양한 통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가장 강력한 경고의 말씀은 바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잘못된 마음의 의도와 동기를 지적하십니다. 우리의 그릇된 태도와 행동들을 책망하셔서 돌이켜 회개하도록 만드십니다. 또 하나님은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를 보내셨던 것처럼 사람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목회자의 설교, 공동체 지체들의 조언, 또 가족들과 배우자를 또 나단 선지자로 사용하셔서 우리가 들어야 될 쓴소리들을 듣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죄악의 길, 멸망의 길에서 돌이켜 생명의 길, 축복의 길로 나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마샤 왕처럼 교만해져서 멸망의 길로 빠지지 않기 위해 우리는 늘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따끔한 충고가 나의 감정을 상하게 하고 자존심을 상하게 할지라도 혹시 이 사람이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신 나단 선지자가 아닐까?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은 아닐까? 스스로에게 물으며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만은 귀를, 듣는 귀를 막습니다. 그러나 겸손은 우리의 귀를 열게 합니다. 오늘 한날 다윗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여서 멸망이 아닌, 저주가 아닌 회복의 길, 생명의 길, 축복의 길을 향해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